안녕하세요. 달팽이 장군입니다. 지금은 깊어가는 가을의 마지막 절정기라 할 수 있는데요. 구독자님, 그리고 처음 방문하시는 모든 분들 부디 좋은 추억 많이 만들어 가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구독자님 질의사항으로 국내 부동산을 취득함에 있어 거주자와 비거주자 중 어느 것이 유리할까에 대해 간략히 알아보고자 합니다. 통상적으로 거주자로 부동산을 취득하는 것이 유리하겠죠. 다만 모든 것이 절대적인 것은 아니며 왜 거주자로 취득하는 것이 유리한지 적용 법률을 살펴보겠습니다. 구독자님 질의사항은 아래와 같습니다. 미국에 정착하여 시민권을 취득한 자녀, 어, 국적법에 따라 미국 국적을 취득하게 되면 대한민국 국적 상실 신고를 하지 않았더라도 더 이상 대한민국 국민이 아닙니다. 따라서 외국인이라 할 수 있겠으며 미국에 정착하고 있으니 비거주자에 해당되겠죠. 아, 그러나 자식의 국적이 바뀌었다고 천륜에 의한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가 끊어지겠습니까? 다 자식이 잘 되라고 이것저것 주고 싶은 것이 부모의 마음이기에 아, 투자용 부동산을 자식 명의로 구입할 수 있도록 현금을 증여하겠다는 것이죠. 아, 구독자님은 나름 거주자와 비거주자의 개념을 알고 계신 분으로 아, 스스로 꽤 많은 정보를 취합하신 상태인데요. 일반적인 우리 국민도 거주자가 무엇인지 잘 모르시는 분이 많은데, 통상적으로 대한민국에 주소를 두고 연간 백팔십삼 일, 즉 육 개월 이상 머무르는 경우 거주자라 할 수 있겠습니다. 아, 거주자와 비거주자에 대한 개념은 적용되는 법률에 따라 조금씩 상이한데요. 크게 보면 외국환거래법, 소득세법, 상속비 증여세법에 따라 정부에게 유리한 쪽으로 법 적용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대한민국은 자유주의 국가로 법률에 의해 외국인에 대한 차별이 존재하지 않기에 부동산 취득에 있어 우리 국민과 외국인 국적에 따른 제한사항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다만 대한민국 거주 개념에 따라 거주자냐 비거주자냐로 나누는데요. 부동산 거래에 있어 제가 항상 강조하는 말로 만약 당신이 외국인이라면 취득 시에는 외국환거래법을 고려하고 양도 시에는 소득세법을 고려하라고 누누이 강조하고 또 강조하고 있다는 점을 우리 구독자분들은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거주자 여부에 따라 부동산 취득에 적용되는 법률이 달라진다고 앞서 말씀드렸는데요. 몇 가지를 살펴보면 외국환거래법, 부동산 등기를 포함한 부동산 거래신고법, 상속비 증여세법이 있습니다. 아, 이러한 법률에 따라 거주자와 비거주자에게 유리한 점과 불리한 점으로 나누어 볼 수 있는데요. 통상적으로는 거주자가 유리하죠. 당연하겠죠. 예를 들어 거주자는 국내에서 의식주와 같은 생산과 소비활동을 하면서 부가가치세, 소득세, 주민세 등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각종 세금을 납부하고 있는 반면에 어쩌다 한번 국내에 입국, 아니 한 번도 국내에 입국하지 않을 수 있는 비거주자분들의 경우 세금 등 정부에 대한 기여도가 매-, 낮은 경우이기에 정치적인 표등을 고려해도 똑같이 대우하지는 않겠습니다. 먼저 외국환 거래법에 있어 거주자는 not apply로 적용 대상이 아니며 비거주자만 해당됩니다. 아, 외국인 비거주자로서 국내 부동산을 취득하는 경우 예외 사항을 제외하고는 한국은행 또는 외국환은행에 취득 전 사전신고 의무가 있으며 이를 모르고 신고하지 않았거나 알고도 신고하지 않는 경우 추후 기획조사 등에 의해 적발되면 위반 금액의 이에서 사 퍼센트에 해당되는 높은 과태료가 부과되니 매우 주의해야 되겠습니다. 아, 부동산 거래 신고법에 있어서는 서류 준비 등이 매우 용이하냐, 그렇지 않고 매우 복잡하냐로 나누어 볼 수 있는데요. 이는 최종적으로 소유권의 취득이기에 부동산 등기까지 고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외국인 거주자의 경우 외국인 등록 또는 국내 거소신고를 통해 우리 국민의 주민등록증과 같은 신분증이 발급되며 이를 통해 인감등록을 통한 인감증명서 발급도 가능합니다. 아, 더불어 아, 주소지 증명에 있어서는 주민등록 등본과 같은 외국인 등록 사실증명서, 외국 국적 동포의 경우에는 거소신고 사실증명서를 인근 주민센터에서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아, 그러나 통상적인 비거주자의 경우에는 이러한 신분증 발급이 안되기에 부동산 거래를 위해서는 외국인의 부동산 등기용 등록번호를 별도로 발급받아야 하며 부동산 등기를 위해서 인감증명을 위한 서명인증서와 주소증명을 위한 주소증명서를 거주국가의 공증인의 공증과 외국정부 아포스티유 발급, 그리고 한국어 번역본을 첨부한 원본 서류를 법원 등기소에 제출해야만 합니다.
거주자의 경우 이러한 발급 서류를 단돈 육백 원이면 즉시 발급받아볼 수 있으나 외국인 비거주자의 경우에는 개별 문서를 자-, 별도로 작성해서 공증인의 공증 비용과 외교부 아포스티유 발급 비용 등 고려할 때 많게는 수십만 원의 비용이 발생하며 발급에 필요한 시간도 수십 일이 소요되는 큰 불편함을 겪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복잡한 행정 절차 때문에 그냥 부동산 거래를 포기하는 외국인 및 외국 국적 동포들도 있습니다. 아, 상속비 증여세법에 있어서는 어, 거주자는 증여재산 공제라 해서 가족 간 최대 육억 원까지 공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반면에 아, 증여받는 자가 국내에서 생활하고 있지 않는 비거주자의 경우에는 이러한 공제한도 적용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다만 비거주자로서 유리한 점도 있는데요. 아, 이는 연대납부 의무 제도로서 증여세의 납부 의무자, 즉 받는 자인 수증자가 세금을 납부하여야 하는데 만약 수증자가 비거주자일 경우에는 국내에 거주하는 증여자, 즉 부모가 세금을 대신 납부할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쉽게 말하자면 세금 납부 능력이 어려운 자녀를 둔 부모가 증여 세금까지 모두 포함해서 일명 손 안 대고 코 풀 수 있게 금수저로 만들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러한 점은 오히려 거주자보다는 비거주자가 더 유리할 수도 있겠습니다. 앞서 구독자 질의사항으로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아, 취득하고자 하는 부동산을 언제 구입하고자 하느냐는 질문에 당장이라면 거주자 전환에 육 개월이 소요되기에 비거주자로 취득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 그렇지만 천천히 고민하고 구입하고자 한다면 비거주자가 아닌 거주자로 전환된 후 부동산을 취득하는 것이 앞서 여러가지 행정 절차 등을 고려해 볼 때 훨씬 좋겠죠. 아, 이에 국내로 어떻게 입국해 장기 체류를 할 수 있느냐는 추가 질문에 대해서는 미국인 자녀는 재외동포에 해당되어 미국에 있는 대한민국 영사관을 통해 재외동포 에프 포 비자를 발급받을 수 있으며 입국 후에는 출입국 사무소를 통해 국내 거소신고를 통해 거소증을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여성 자녀의 경우에는 특별히 문제될 것이 없으나 남성 자녀의 경우에는 병역법을 고려한 복잡한 문제가 있기에 재외동포 비자 발급과 거소신고에 대해서는 조만간 영상으로 별도로 제작할 예정이니 많은 관심 바랍니다.
아, 다시 현금 증여에 있어 아, 현금 십억 원을 증여받는다고 가정시 아, 거주자 자녀라면 자녀공제 오천만 원을 적용받을 수 있기에 구억 오천만 원에 대한 증여세 이억 이천오백만 원이 부과되며 아, 비거주자 자녀의 경우에는 자녀공제액이 영 원으로 십억 원 전액이 과세가액으로 산정되어 최종적으로는 삼억 원의 증여세금을 납부해야만 됩니다. 앞서 비거주자 자녀의 경우에는 증여자인 부모가 대신 세금을 납부할 수도 있기에 자녀는 삼억 원에 대한 세금 걱정 없이 고스란히 십억 원을 받아서 부동산을 취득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아, 자녀가 비거주자인 상태에서 현금 또는 부동산을 증여해야 된다면 매우 주의해야 될 사항이 있는데요. 아, 그건 거주자로, 거주자로서 비거주자에게 증여는 외국환 거래법에 있어 기타 자본거래에 해당되기에 거주자인 부모는 외국환 거래법에 적용을 받게 됩니다. 따라서 현금 증여에 대해서는 한국은행에 사전신고를 해야만 하는 것이죠. 아, 일부 국내 세무사분들도 이러한 점은 잘 모르고 있기에 무지의 죄로 법률을 위반할 가능성이 매우 높기에 주의하셔야만 합니다. 아, 또한 현금을 증여받은 미국인 자녀는 국내 부동산을 취득함에 있어 해외 송금에 의한 자금이 아니기에 당연히 한국은행에 부동산 취득 신고를 해야만 한다는 점, 이건 우리 구독자라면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사항이시죠. 아, 지금까지 거주자 대 비거주자의 부동산 취득에 대해 간략히 살펴보았는데요. 많은 도움이 되셨는지요? 오늘의 결론입니다. 거주자 대 비거주자의 국내 부동산 취득에 있어 무엇이 절대적으로 유리하다고 또는 불리하다고 볼 수 없으며 취득자의 현 상황과 목적 등에 따라 case by case로 고려해야만 하겠다는 점입니다. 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정보를 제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